네, 오늘 저는 서산 삼길포항에 나왔습니다. 바로 이곳에 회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회사랑이 찾아왔습니다. 보통 수산시장, 특히 지방의 수산시장에 가면 회를 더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예상외로 양질의 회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맛이 보장된 양질의 횟감을 비교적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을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잘 모르는 이용 꿀팁까지 준비했고요. 그럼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소개할 곳은 삼길포항에 위치한 선상어시장입니다. 제가 방문한 시간은 토요일 오후 다섯 시경으로 주말이라 그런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사람이 많은 이유는 회가 저렴해서인 것도 맞지만 배 위에서 회를 썰어주는 신기한 광경과 서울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선상어시장은 어떤 곳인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선상어시장에 가는 길은 오직 하나로 다음과 같이 다리를 건너서 이동합니다. 그렇게 이동하다 보면 초입에 한 점포가 있는데요. 이곳은 초장을 판매하는 곳으로 주변 상황과 초장 용기를 보니까 직접 만든 초장을 파는 것 같더라고요. 이 말은즉슨 선상어시장에서 회를 판매할 때 양념을 따로 주지 않는다는 걸 파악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뭐 배에서 바로 떠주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회를 먹기 위해 추가로 돈을 내야 한다는 점에서 다소 불편하게 느껴질 것 같네요. 이 초장집은 일단 지나치고 다리를 마저 걸어가면 광장처럼 넓은 공간이 있고 좌우에 여러 어선이 있습니다. 사람이 많을 때 가면 호객행위는 거의 없지만 한적할 때 방문하면 가격 다 똑같으니까 이리로 와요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이곳은 가격이 거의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이유는 간단한데요. 개인 어선이 잡은 자연산 횟감이 주력 상품이 아닌 양식장에서 받아온 횟감을 주로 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횟감의 다양성 또한 상당히 한정적이죠. 그럼 우리는 이곳에서 어떤 횟감을 먹어야 할까요? 우선 이곳 삼길포항은 양식 우럭의 산지입니다. 그래서 가격 또한 전국 최저가인 키로당 만 오천 원이죠. 횟감으로서 우럭은 단맛과 씹는 맛이 좋아 이곳에선 우럭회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명색에 지방 수산시장에 왔으면 늘 먹던 회 말고 조금만 특별한 걸 먹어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 것 같은데요. 그에 맞춰 추천드리고 싶은 횟감은 흔히 놀래미라고 불리는 쥐노래미입니다. 쥐노래미는 봄부터 차츰 먹는 생선으로 회사랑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횟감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저는 이곳 삼길포항에서 쥐노래미 회와 통우럭 매운탕을 먹어볼 예정입니다. 하지만 횟감은 선상어시장에서 구매하진 않을 거고요. 그 이유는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회를 뜨기 위해 찾아간 곳은 선상어시장 바로 옆에 위치한 삼길포 수산물 직매장입니다. 이곳은 일반 수산시장의 개념으로 건어물과 다양한 해산물을 다루는 곳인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다양한 해산물이 아닌 선상어시장에서 판매하는 가격과 이곳의 가격이 똑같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두 곳을 비교했을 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선 선상어시장은 카드가 안됩니다. 그리고 양념 또한 추가적으로 돈을 주고 구매해야 하죠. 그 대신 배에서 회를 뜨는 신기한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수산물 직매장은 일반 수산시장 비주얼이지만 카드가 가능하고 양념 또한 기본으로 제공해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배에서 파는 양식 횟감과 직매장에서 파는 양식 횟감은 같은 곳에서 오는 거라고 합니다.
이곳을 이용할 땐 이 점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직매장에서 쥐노래미 회를 구매할 건데요. 대부분 쥐노래미를 취급하지만 제가 찾는 쥐노래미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비교적 큰 사이즈의 쥐노래미로 대부분 생선은 클수록 살수율과 맛이 좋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큰 횟감이 있는 점포에서 쥐노래미 일 킬로그램를 구매했습니다. 포장으로 가져갈 시에는 양념을 주신다고 하지만 저는 삼길포항 바로 앞에 식당에서 맛보고 갈 예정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매운탕을 위해 우럭을 구매하려고 하는데요. 직매장 안에 우럭은 대부분 소진되었다고 해서 선상어시장에서 매운탕거리 우럭을 구매해 식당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지금 삼길포 어시장에서 횟감과 매운탕거리를 사들고 이곳 식당으로 왔습니다. 이곳 식당은 우리바다 식당으로 추천받아서 온 곳이고요. 이 집이 특별하게 맛있다 라는 것보다 그냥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채와 양념을 준비해주는 식당의 상차림비는 인당 육천 원으로 저렴하진 않습니다. 보통 오천 원 정도 하는 편인데 요즘 가격이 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매운탕이 포함된 금액이라는 점에서 그나마 위로가 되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가져온 음식이 세팅되었으니 하나씩 맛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먹을 건 쥐노래미 회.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고요. 제가 구매할 당시에는 쥐노래미 네 마리에 일 킬로그램였습니다. 제가 나름 큰 걸 찾는다고 한 건데 마리당 이백오십 그램이 최선이었어요. 그래도 저렴하게 구매한 편이니까 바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회 식감은 연하게 아삭하면서 활어의 특유의 약간의 질겅함으로 끝났습니다. 네, 그런데 그 질긴 게 활어 자체의 특징일 뿐이지 불쾌하다라는 건 전혀 없었고요. 그리고 맛은 앞서 간장과 찍었을 때 올라오는 단맛이 좋고 담백해서 흰살 생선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누구나 맛있게 먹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통우럭 매운탕. 방금까지 살아있던 우럭을 매운탕에 푸짐하게 넣어봤는데요. 과연 산지에서 먹는 통우럭 매운탕 맛은 어떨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매운탕에 들어간 이 우럭 살은 정말 식감이 좋습니다. 방금까지 살아있었던 거라 그런지 상당히 탄력이 있고 한편으로는 탱글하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맛은 담백하고 매운탕 자체의 육수 맛이 묻어났던 우럭이었습니다. 이곳의 매운탕은 특별한 차별점 없이 그냥 횟집에서 흔히 먹던 맛으로 칼칼하고 간간했지만 산지에서 갓 손질한 우럭을 바로 끓여서 먹었다는 점에서 인당 상차림비는 비싸도 횟감과 탕거리가 저렴해 나름 만족스러운 편이었고요. 그리고 직매장에서 회를 구매할 때 보니까 제철인 쭈꾸미도 있었는데요. 키로당 삼만 칠천 원으로 이날 시세는 평균보다 비싼 편이었지만 제철인 만큼 한번 먹어줘도 괜찮지 않나 해서 샤브샤브로 쭈꾸미도 즐겨보았습니다. 식당에서 샤브샤브는 인원 상관없이 만 원이 추가금으로 붙지만 그래도 쭈꾸미 일 킬로그램를 총 금액 사만 칠천 원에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봄 제철을 맞이한 쭈꾸미 맛은 어떤지 살짝 보고 갈까요?
쭈꾸미는 알이 찬 것과 아닌 게 있었는데요. 알은 머릿속에 가득 차 있는 게 약간 밥알처럼 생겼습니다. 식감은 우리가 아는 생선알보단 돼지간에 밀도가 있으면서 부드러운 질감 있죠. 그런 것처럼 담백한 내장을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알이 차지하는 쭈꾸미 머리는 내장 때문에 상당히 녹진하고 고소함이 있었으며 특히 먹물이 터지지 않은 쭈꾸미 머리는 먹물에 강한 고소함과 감칠맛에 절로 웃음이 나는 맛이었고요. 그 외에 다리는 문어나 낙지보다 더 쫄깃한 게 삶은 문어, 오징어를 좋아하시는 분들 입에는 맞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일부 횟감을 상당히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삼길포에서 나름 만족스럽게 식사를 했습니다. 우선 이곳은 앞서 말한 것처럼 우럭, 쥐놀래미 한정으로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가성비 있게 즐기려면 식당을 이용하는 것보단 포장한 회를 야외에서 먹는 게 더 좋고요. 그런데 이곳 선상어시장에서 이 시즌에 비추하는 횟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자연산 광어입니다. 광어의 경우 산란기에 들어서면서 알로 모든 영양분이 몰리는데요. 따라서 횟감으로서 퀄리티는 다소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듯 자연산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자연산 광어를 이 시즌에 먹는다면 탕거리를 즐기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싶고요. 마지막으로 삼길포항에 위치한 어시장에 대해 핵심만 집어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직매장과 선상어시장의 가격은 똑같으나 양념장을 챙겨주는 직매장이 더 가성비는 좋다. 두 번째, 가성비 상관없이 특별한 광경과 수제초장을 맛보고 싶다면 선상어시장을 추천. 세 번째, 횟감을 고를 땐 점포를 확인하며 이왕이면 큰 횟감이 있는 곳에서 구매한다. 네 번째, 직매장은 반건조 서대를 비롯해 다양한 제철 생선이 있다. 특이사항으로는 이번에 첫 출시된 양식 바다송어도 일부 취급한다. 다섯 번째, 이곳 삼길포항에는 이전에 리뷰했던 가성비 좋은 회덮밥집이 있다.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